돈 버는 사이트, 돈 버는 앱을 제가 깔아봤는데요. 적립 권한 눌러가지고 형들 여기다가 체크해 주시고요. 적립 권한 이에도 형들이 여기다가 돈 쌓여 눌러서 이렇게 다른 앱 위 그리게 허용, 허용을 형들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형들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자, 돈 쌓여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. 카카오로 형들이 로그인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. 이렇게 뜨고 나면 형들 이제 여기에 뭐 캐시가 쌓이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자, 어떻게 쌓이는지는 형들 뭐 지금 뭐 여러가지 뭐 초대를 통해서도 형들이 쌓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캐시 얻기 한번 눌러볼게요. 여기 보시면 형들 뭐 광고 일 분당 오 분 소이고 있고요. 출석 체크할 때도 천 캐시 적립 있습니다. 친구 초대당 어, 삼만 캐시도 있고요. 그리고 나서 형들이 캐시 인출하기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형들이 캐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어, 리플레어 아니야 어, 이다방에서 형들이 이거 계속 공유하시길 바랄게요. 이거 형들이 앱 버전으로도 이제 설치가 가능하니까 앱 버전으로도, 앱 버전으로 형들이 열어가지고 캐시를 쌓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좋은 정보였습니다.
특우지에스 기타 airdrop.